네, 지금도 100여 명에 가까운 주민들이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 600여 명은 인재개발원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를 확보한 상태에서 주민들과 대치하고 있는데요. 오늘 오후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가 2명 늘었다는 소식에 주민들은 더 강경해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정부가 지역 사정을 감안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결정했다며 여전히 철회를 촉구하고 있는데요. 점점 고조되는 반대 집회에 인재개발원 주변은 하루 종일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조금 전 말씀하셨지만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이 3시간 전쯤 인재개발원을 찾아 시설을 점검했습니다. 주민 대표와의 대화에서는 시설 결정 과정에서 불편을 끼친 점에 죄송하다면서 철저한 방역 대책을 마련하겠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나 건물 밖에서는 진 장관에 항의하는 주민들이 진입로를 막아서며 몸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시종 충청북도지사도 오늘 오후 이곳을 방문했지만 장소 변경은 어렵다고 말해 주민들의 언성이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전세기 편으로 돌아오는 교민들은 내일 아침 이곳에 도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부 주민들은 인간띠를 만들어서라도 진입을 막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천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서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